스크린을 황금알을 낳는 사업이라 해서 스크린을 시작했습니다. 매출이라는 것은 업주가 어떠한 마인드를 가지고 손님을 대하느냐에 따라서 그 집의 매출이 결정된다고 생각하고요. 그 티업으로 창업을 했는데요. 1년 정도 운영하던 중에 SG골프가 출시를 했어요. 잘하고 있던 티업 기계를 중고로 팔고 SGP1으로 시스템을 업그레이드 했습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대전 송촌동에서 SG 스크린골프 필드와 SDR 연습장을 운영하고 있는 김기룡입니다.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제가 지금부터 드리는 말씀이 뭐 100% 꼭 맞는다는 것은 아니지만 그렇다고 또 무시할 수 있는 얘기도 아닐 겁니다. 제가 10년간 운영하면서 느꼈던 점들을 말씀드려 보겠습니다. 저희 매장은 두 곳인데요. SG 스크린골프 필드 6대는 핀스크린골프에서, SDR 연습타석 13개와 스크린룸 2개는 SG 연습장 송촌점에서 각각 다른 장소에서 운영하고 있습니다. 이 송촌동은요, 아파트 세대가 7,000세대, 주택 세대가 3,000세대, 토탈 1만 세대가 조금 넘는 그 순수 주택지역으로 형성되어 있는데요. 주변에는 스크린 골프가 7곳, 연습장이 6곳, 총 13곳으로 주변 상권 대비 호환 지역으로 항상 과열 경쟁이 일어나는 지역이기도 합니다. 처음에는 제가 스크린을 황금알을 낳는 사업이라 해서 얼마를 투자하든지 간에 6개월 안에 원금을 다 회수한다 해서 스크린을 시작했습니다. 벌써 10년이 됐네요. 지금은 여러 브랜드들도 많이 생겼고 이제는 2년에서 2년 반 정도는 지나야 원금 회수가 되는 것 같습니다. 스크린은 룸당 400에서 600 정도 나오는 것 같고요. 연습장은 제가 오픈한 지가 한 1년이 조금 넘었는데 연 매출을 계산해 보니까 한 2억 2천 정도 되는 것 같아요. 근데 연습장은 이제 좀 회원도 좀 늘고 있고 자리를 잡아가는 형태라 큰 기대를 좀 하고 있습니다. 주변에 경쟁 지역이 많다 보니까 단가를 인하해요. 그럼 저희도 어쩔 수 없이 단가를 인하했었는데 이제는 절대로 그렇게 하지 않을 계획입니다. 방안으로는 저희가 고객님들한테 쿠폰제를 도입해서 한 번에 30장씩 구매할 때마다 2,000원씩을 할인해 드렸어요. 그랬더니 고객님들도 좋아하시고 다른 매장으로 이동할 생각도 안 하십니다. 스크린은 제가 10년 전부터 운영을 했었는데요. 그때 고객님들이 고스란히 저하고 같이 이어오고 있습니다. 이분들의 그 평균 게임 수가요, 2000게임에서 3000게임 되시는 분들이 한 10% 정도 되고요. 1000게임에서 2000게임이 조금 모자라시는 분들이 또 10% 됩니다. 사실 뭐 한 500번만 오셔도 큰 단골이신데 저희 매장에서는 500번 오시는 분들은 진짜 조용히 치시고 조용히 가십니다. 그동안 우리 고정 고객님들께 감사하다는 인사 말씀도 한번 제대로 못 드렸는데 이 자리를 빌어서 우리 고정 고객님들, 왕단골님들께 감사 인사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앞으로 더 열심히 하겠습니다. 저희 매장에 희한한 게 있는데 아침에는 목사님들이 3분에서 4분이 매일 오십니다. 와서 간단한 게임을 하면서 점심을 드시고 가시는 것 같고요. 저녁 때 되면 또 가끔 스님들이 오시거든요. 스님들은 승복을 입고 <laughs> 저희 매장은 목사님들과 스님들이 이렇게 항상 지켜주시니까 큰 문제가 없는 것 같습니다. 이 자리를 빌어서 그 목사님들도 스님들께 또 감사드리고요. 저희 매장이 계속해서 안정되고 발전될 수 있도록 또 무한한 기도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제가 처음에 오픈할 적에는 그 티업으로 창업을 했는데요. 1년 정도 운영하던 중에 갑자기 SG골프가 출시를 했어요. 그래서 저는 시타 한번 안 해보고 잘하고 있던 티업 기계를 중고로 팔고 SG P1으로 시스템을 업그레이드 했습니다. 한 2년 정도 지나니 P2를 또 출시해요. 그래서 또 바꿨지요. 또 한 3년 정도 지나니까 P3 필드를 출시해요. 그래서 또 바꿨습니다. 이걸 바꿀 때마다 시스템만 바꾸나요? 도배, 장판, 카페트, 매트, 소파 다 바꿨습니다. 그럴 때마다 비용이 약 8천에서 1억 정도까지 들어가더라고요. 지금 그래도 후회하지 않는 것은 비록 비용은 들었지만 우리 고객님들이 새로운 시스템에 적응하시느라고 재미있어 하시고요. 그 시스템에 적응하시느라고 다른 데를 떠날 생각을 안 하십니다. 그러니 여러분들도 업그레이드를 할 기회가 되신다면 과감하게 업그레이드를 하셔서 고정 고객님들을 지키고 유저들을 불러들이시면 됩니다. 제가 그 SG골프를 선택한 이유는요, 맨 먼저 점검했던 것이 본사의 재정이었습니다. 부채 비율도 거의 없는 그런 성실한 그룹이었습니다. 그리고 골프장까지 보유하고 있었고요. 회장님은 업주와의 상생을 모토로 동반 성장을 강조하셨습니다. 그리고 본사가 흔들리면 창업주는 굉장히 혼란스럽습니다. 본사에서 꾸준한 업그레이드와 시스템 개발, 코스 업그레이드 등을 해줘야만이 유저들이 재밌어 하시고 계속 치시는데요. 본사에서 이런 부분들을 업그레이드를 안 해주면 유저들은 재미가 없어서 떠나게 돼 있습니다. 두 번째는 그 게임성이라고 생각하거든요. 아무리 시설이 좋아도 게임성이 떨어지면 유저는 떠납니다. 이런 면에서 본사 측에서는 꾸준하게 시스템 개발과 안정, 게임성을 계속 보완하면서 업그레이드를 개발해줘야만이 저는 된다고 그렇게 생각합니다. 국내에서는 아무래도 골프존이 매장 수가 많고 오래되다 보니까 유리하죠. 하지만 그 창업주의 입장에서 보면 같은 브랜드가 많다는 이유로 창업주끼리 경쟁을 해야 되고요.
또 유저의 입장에서 보면 게임비가 비싸다 보니 연장을 하기가 힘듭니다. 스크린은 연장을 해줘야 시간을 줄이고 그 다음에 회전율이 높아지거든요. 그리고 또 골프존이 특허도 많이 가지고 있어서 아마 후발업체들이 개발하는데 많은 제약도 있을 겁니다. 후발업체들은 빠른 시간 내에 시스템을 안정화시키는 게 관건이라고 생각하는데, 그런 면에서 우리 SG골프는요, P1, P2, 필드, 필드 플러스까지 단시간 내에 출시하면서 초고속 성장을 하고 있는 그런 업체입니다. 스크린은 물론 그 게임입니다만 카카오는 오락이라는 생각이 좀 많이 들어요. 내가 어떤 샷을 했을 때 그 표현력이 있어줘야 되는데 전혀 표현력이 떨어진다고 그 고객님들이 말씀을 하시고요. 또 요즘에 카카오 TV에 많이 좀 나오죠. 사실 뭐 카카오와 카카오 프렌즈는 틀립니다만, 만약에 본사가 같다면 이럴 때 업주들은 상당히 혼란스러운 겁니다. 10년 전에는 그 스크린이라는 것도 너무 생소했고요. 퍼터를 쳐도 300m씩 나가는데 저는 그게 맞는 건 줄 알았습니다. 처음에. 그때 당시 때 여러 시스템들이 상당히 많았는데요. 그래도 골프존이 조금 안정됐던 것 같고, 그러던 중에 우리 SG도 출시를 했어요. 정말 그때는 그래픽이 거의 물감의 수채화를 그려놓은 듯한 그런 느낌이었고요. 시스템도 좀 안정화가 덜 돼서 힘들었습니다. 카카오 뭐 티업 마찬가지고요. 뭐 상상을 초월할 수 없는 그런 그 샷들이 나오고 했는데요. 고객님들은 다 이해를 했어요. 그때는 그런 줄 알았어요. 하다 보면 에러가 나면 당연하다고 생각했습니다. 그런데 오늘날에 지금 10년이 지금 지난 후에 생각해 보면요, 하나의 미스샷만 나와도 시스템을 욕합니다. 사람들이. 그만큼 안정화돼 있고요. 정말 우리 첨단 기계 같은 그런 속도까지 지금 발전해 와 있습니다. 골프를 좋아하시는 사람이면 우선 취미가 있다고 하면 좋고요. 그 다음에 열정만 있으면 됩니다. 누구나 골프를 잘 칠 수는 없어요. 프로가 한다 그래서 잘 되는 것도 아니에요. 열정과 그 다음에 대인관계가 좋은 분들이 하신다 그러면 굉장한 메리트가 있을 겁니다. 제가 지금 SG 창업센터에서 간단한 인터뷰를 했는데요. 얼핏 들으면 제가 SG에서 무슨 홍보비라도 받고 이런 말씀을 드린다고 오해할 수도 있거든요. 제가 10년간 운영하면서 느꼈던 점, 주변에서 얘기하신 점들을 이렇게 생각나는 대로 말씀을 드렸습니다. 오해 없으시길 바라고요. 저는 혹시 창업하시는 분들의 도움이 되실까 해서 말씀드린 겁니다. 감사합니다.